이 영상은 검도 예절에 어긋나는 영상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힘든 시기를 잠시 유쾌함을 드리고자 만들었으니 불편하시거나 노약자 임산부는 시청을 금지해주세요.
오, 뭐야? 뭐야, 갑자기?
아니, 너무 무거워 저게.
무거우면 좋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아니 다시 다시 이게 두, 두 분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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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한데?
어차피 내가 이겼어.
어차피 승리는 유형준?
준비.
야, 좀 떨어져.
이거 좀, 야, 떨어. 떠, 떨까.
자,
발 떼, 빨리, 발 떼. 어, 발 떼.
시작. 오,
종경이가 좀 늦게 했다.
오, 잘해. 뭐야? 뭐야? 오, 뭐야? 오. 자, 이번에, 이번엔 손이야. 어, 어, 자, 이번엔 손이야. 자, 준비, 시작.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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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 어디가, 야, 야, 이창현 살아있어? <laughs> 야, 살아, 야, 야, 아직도 하고 있다고, 이걸? 진짜로? 형준이 아까 잡았잖아. 저, 잡는 거, 야, 씨. 야, 이게, 야, 이걸 이렇게 오래 한다고? 진짜로? 야, 진짜로. 아, 잡고 있잖아. 아, 씨. 반칙이잖아, 씨. 어, 진짜, 얘 진짜야. <laughs> 머리 가능, 머리?
해봐, 해봐, 일로 와.
머리?
웃긴 게 형준이 이렇게 해. 여기서 이렇게 해. 준비.
아, 잠깐 기다려.
빨리 와, 너도 와.
기다려. 아, 준비, 준비, 시작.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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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laughs>